아, 어떡해. 영화 같아.
소개를.
어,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만에서 온 사이선입니다. 언니 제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위로.
사이선 채널.
어, 오케이. Hi.
Hi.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인사해주세요. 그 터키말로.
터키 말로?
네.
Merhaba, ben İrem. Memnun oldum.
우와! 우와!
아, 좀 길게 했어. 안녕하세요. 저 이렘이에요. 반갑습니다. 라고 했어. 응, 대만어로 어떻게 해, 인사?
大家好，我是来自台湾的谢逸轩。
알려. 어머, 잠깐만. 길어. 다시, 다시.
大家好，
大家好，大家好，我是이렘.
我是일렘.
오케이.
그렇게 하면 돼요.
大家好，我是이렘.
뭐 멋있어. 이렘 언니랑 어떻게 알게 됐냐면, 여러분 대한민국인 시청자들 사실 제 채널도 많이 시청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 유명한 연예인 옆에서 운전을 하고 <laughs> 하루 종일 해주셨어요. 예전에 언니 채널에서 프레랑 같이 출연한 적이 있는데 오늘 되게 중요하고 저한테 되게 의미 있는 촬영을 같이 하러 충청남도의 태안 왔습니다. 태안. 그리고 저는 태안이라는 곳을 한 번 와봤었고요. 대학교 이 학년 때 학교 엠티 때문에 왔었습니다. 근데 오늘 갔던 곳들은 뭔가 그때 봤던 그 바닷가랑 되게 다른 느낌? 되게 오늘 바다가 되게 진하고 예뻤어요. 지금 오후 다섯 시 반 해가 지고 있죠? 어디 가고 있냐면 저희 지금 카, 케, 카, 카라반 가고 있습니다.
카라반?
그리고 이것도 사연이 있습니다. 오늘은 원래 언니가 이제 캠핑 시작한 지 좀 되는데 제 인생 처음으로 바닷가를 가면, 보면서 차박을 하려고 하는데 아쉽게도 새벽에 갑자기 바퀴가 터졌습니다. <laughs> 아, 터졌다기보단 공기가 빠졌어요. 그래서 캠핑카를 못하게 되었고 그래서 카라반을 가기로 했습니다.
여자끼리 와인도 먹고 그다음에 어?
여자끼리 와인을 먹고 어, 해가 지고 있어서 지금 너무 예뻐요.
오늘 하늘이 진짜 예뻐요.
그러니까요.
오늘 운, 운이 좋았어 진짜. 아, 나는 무서운데 이 길.
아, 아니 갑자기 왜 염소야? 너무 웃긴데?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지금 맞아요?
우리 길 잘못 들어왔어.
근데 언니? 언니 유튜브 컨셉 잡으려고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죠?
아니야, 이 길 잘못 들어왔어.
어떡해.
어떡해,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차가 빠질 것 같아. 나 무서워.
아, 언니 안 돼요. 진정하세요.
<laughs> 숲속에서 나갈 수 있을까? 아니면 경찰 부를까?
<laughs> 경찰 부르면 내가 보기에는 네 시간 기다려야 돼.
질문. 나를 나를 믿어.
아니 이거 진짜야? 실화야 언니?
응.
아, 진짜 설렜다.
살짝 설렜었나? 잠깐, 언니가, 언니가 지금 땀나고 있어, 지금.
언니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자전거의 기 아니야? 진짜로?
야, 언니가 지금 땀나고 있어, 잠깐만. 우리가 여기 살아나야 돼. <laughs> 누가 나한테 운전시켰어? 아, 길이 점점 좀 나빠지고 있어.
아니, 점점 좁아지고 있는 게 뭐야? 뭔 일이야, 진짜로?
아이고, 땀이 났어, 진짜. 아이고, 내가 혼자서 죽으면 되는데 사이선까지는 안 되지.
우리 카라반 기 아니고 언니 운전 그거 같은데?
오늘 진짜 운전면허 테스트보다 어려워요, 지금. <laughs> 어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누나 자, 뭐 봤자 널 제리라가.
숙소 도착했습니다. 와우! 서로 찍고 있네요.
아, 그러네. 우리 숙소.
와우.
오케이.
빰바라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좋아. 오, 오, 대박.
뭐야? 원룸인데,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원룸처럼 생겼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거는
화장실도 있고, 냉장고, 침대. 너무 이쁘지 않아요? 나 너무 이쁜 것 같아. 영화 같아, 영화. 여기, 여기 진짜. 와, 어떻게 그렇게 이쁠까요? 혼자 보기 너무 아까운 장면입니다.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죠? 지금 장난 아니야. 너무 잘 찍었어.
진짜 유튜브의 최고의 순간 아니었나.
아, 미쳤다. <laughs> 어떡해.
<laughs> 짠!
찍, 찍을 때 아, 이거 찍을 때 이거 이거.
엄마.
짠! 수고했어.
야! 올해 최고. 대박.
아, 너무 좋아.
대박. 아, 진짜 어떡해. 너무 좋아. 여러분, 영화는 실제 존재한다는 점 영, 명심하세요. 영화는 실제 존재한다.
맞아.
이거 귀엽죠? 이거, 이거.
어, 뭐? <laughs> 취한 건가? 아, 너무 예쁘게 나와. 잠깐만. 보세요. 여기 지금.
보여요?
아, 드디어!
로맨틱하다.
오, 눈썹이 두껍다. 오, 오, 오.
우리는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어느 나라 함께 해줘서 고마워. 사이선 진짜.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사이선 없었으면 진짜 재미없을 거야.
진짜. 선배님 고마워요.
<laughs> 아니, 사이선 있었으니까 더 재밌어.
에?
어떡해, 영화 같아. 짠.
감자튀김 아가씨.
짠.
짠.
To honor.
네.
Cheers.
Cheers. 잠깐만, 해졌어. 안 돼, 안 돼. 안 되는, 용서할 수 없는 일. 카메라에도 담고 싶고, 핸드폰으로 담고 싶고, 스토리에도 올리고 싶고, 동시에 할 수가 없으니까.
응. 아, 말 많아, 이 친구.
너무 슬퍼. 와! 미쳤네! 영화 찍어보네, 내가. 대박이다. 어떡해, 이거?
분위기 조금 날씨 좋아서 빨리 취하네?
<laughs> 미쳤다.
Arkana bak da düşün yeniden kaçar.
여러분, 진짜 미쳤어요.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사람도 없고. 아, 달. 이제 저녁 준비하러 갑니다. 네 시 반에 만나서 하는 거여가지고 십 분, 한 십 분 잤나? 지금 하루 종일 촬영하고 왔는데 이거 보고 피곤함을 다 사라졌어요. 피곤하지만 너무 행복해요. 날씨 좋고 바다 좋고 사람 없고 예쁜 거 처음이어서 진짜 이렘 언니 덕분에 너무 행복한 추억을, 잊지 못한 추억을 남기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저녁은 대만 요리입니다. 캠핑 저녁 대만 요리. 청경채, 우육당면, 딤섬, 한우. 혹시 대만 음식 드셔보셨나요?
아, 먹어봤었어요, 한번.
아, 진짜요?
어, 유명한 대만 음식 식당에 갔는데 줄이 엄청 길었었고 맛있었어.
어디서요?
맛있었어. 근데 나도 약간 라면 맛이 나올 줄 알았고 빨간색이라서 매울 줄 알았는데 너무 고소했어요, 맛이.
음, 그죠? 이게 우육면, 곧 들어갈 우육면. 이제 재료도 다 넣고요. 언니가 지금 하고 있는 소고기입니다.
음, 한우.
믿고 있습니다, 언니.
내가 좋아하는 한우.
어려운 주방 환경에서 맛있는 한우를 해내는 대단한 저희 이렘 언니입니다.
한우는 아니야. 한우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데 만두 만드는 게 쉽지 않지.
아, 진짜요?
사이선 했던 거 보여줘봐. 얼마나 잘했는지.
아, 저 이거는 많이 망가뜨렸지만 뒤에 건 잘했습니다. 와우.
고기가 장난 아니야.
뜨겁고 스팀 보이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사이선 만들어준 만두들 좀 보여줄게.
음!
어때?
맛있네! 누가 보면 안 만든 건 줄 알겠어.
진짜 괜찮다.
맛있다.
진짜 괜찮다.
응, 생각보다 너무 괜찮죠?
오, 그럼 사이선은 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 뭐예요?
동대문 엽기 떡볶이. <laughs>
<laughs> 이래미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저희 구독자들도 알지만 한우고기.
그러면 행복하겠다. 맨날 그거 그 대한외국인 주잖아요.
맞아. <laughs>
뭐야? 응.
왜 이렇게 맛있어?
그러니까 뭐야? 프라이팬이 매직인가?
대만 우육면인데 김치랑 이렇게 어울린다고?
내가 지금 한국에서 줘봐, 한국에서 터키 언니랑 대만 음식을 태안에서 먹고 있다. 제목이 나왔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진짜. 터키 사람, 대만 사람, 한국에서 한국어로 얘기하면서 대만 음식 먹고.
응. 와, 레전드.
진짜. <laughs>
<laughs> 영화에서도 안 나온.
완전 인터내셔널. 짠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알아서 마시는 건데.
짠하고. 아, 그죠, 그죠. 이게 그 산디니크 밀크티. 어, 너무 맛있어. 밀크티. 빠밤. 터키식 대만식 <laughs> 쌈빙 실패했지만 기분 좋네요. 아,
먹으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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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죠? 언니 이따 진짜 나중에 꼭 해드릴게요. 일단 언니 때문에 정말 즐거운 일박 이일을 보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 첫 방송 경험
좋았어. 저도.
진짜 또 함께해요.
예.
네.
여러분, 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제 거도 해주셔야 돼요?
어!
네, 해주셔야 돼요.
해주셔야 돼요.
바이바이!
짜지엔!
再见.